안녕하십니까, 야생마TV 야생마입니다. 제가 이제 자동차를 구입하고 싶어서 자동차의 성지 양재에 왔습니다. 또 양재 오면 또 A1 인터내셔널 또 안 들릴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또 이제 A1 인터내셔널 들렸는데, 오늘 제가 이제 구입하려고 보는 차량은 바로 롤스로이스 팬텀 그리고 롤스로이스 컬리넌 요 두 차량을 주로 이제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종선이를 좀 이제 같이 영상을 좀 출연해서 찍으려고 하는데, 종선이가 하반신이 불구가 됐어요 지금.
제 불구라니.
예.
아니, 멀쩡한 사람 보고.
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니, 지금 연골이 제가 지금 파열이 돼서 목발 짚고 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하다 그렇게 됐어?
저 뭐 높이 뛰어내렸어 내가.
도망가려다가?
아, 도망가. 어딜 도망가.
<laughs>
저는 이제 A1이 아닙니다.
갑자기? <laughs> 갑자기?
이제 A1이 아닙니다. 예, 제가 이번 7월 말까지 A1이 있고 8월 1일부터 제가 법인을 내서 회사를 차립니다. 그래서 같은 공간이긴 한데.
야, 일단은 사실 A1이라고 하면은 금종선, 금종선 하면 A1 사실 이 수식어가 있어. 유튜브나 네이버에도 A1 인터내셔널을 치면 밑에 금종선이라고 떠.
아, 그렇지, 그렇지.
그 정도로 이제 사실 종선이가 진짜 A1에 정말 열심히 진짜 이바지한 걸 내가 이제 잘 알고 있지.
<laughs>
둘이 뭔가 불화가 있었어, 내가 봤을 때.
아니, 불화라기보다 있었어.
어?
맞아.
있었어!
있었어.
그래!
아주 그냥 나한테 잘해줘야 될 거 아니야.
썰을 풀어봐.
돈을 더 주든가.
<laughs> 야, 이거 형 보면 극대노 하신다 또.
<laughs> <laughs> 아니, 뭐 결론적으로 이제 서로 좋게 좋게 해서 이제 나온 상태고, 같은 건물에 2층에 GKN코 컴퍼니로 해서 이번에 제가 법인을 냅니다.
그게 무슨 뜻이야?
그러니까 GK라고 해서 의미는 여러 가지가 많은데 골드킹도 있고 뭐 그랜드킹도 있고 뭐 예를 들어 뭐 골드나이트도 있고.
GK앤코? 장난컨대 법인 내려고 여러 가지 다 쳐봤는데 지금 없어서 얘 이거 한 거야.
예. 맞아.
그죠?
<laughs> 지하 2층에 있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제가 먼저 초입에 있습니다. 예, 초입에 있고
그러면 판매하는 그 수단이 조금 다양하더만.
뭐 슈퍼카뿐만 아니고 바이크, 제트스키, 배, 명품, 시계, 하이엔드에 대한 부분을 이제 종합적으로 하는, 그러니까 슈퍼카 딜러로서 있는 것보다 조금 더 올라가고 싶어서 하이엔드 브로커 같은 느낌, 중개소 같은 느낌.
거의 뭐 양재동 중국 스타일로다가 <laughs> 그냥 야, 킹따오를 만들어버리네.
중국이라니. <laughs> 아니, 차이나로 가? 아니, 이런.
야, 또 그런 것들이 또 제 주, 또, 주 이제 또 제 스타일 아니겠습니까?
<laughs> 여기 주 고객이 되겠네. 주 고객이 되겠네. <laughs>
오픈하면 제가 오픈식 때 또 영상 한번 찍으러 갈게요.
아유, 예, 그렇습니다. 일단 그래서 지금 제가 다리가 이런 상태라서 A1 인수인계를 좀 해줄까 합니다. 동생한테 해서 소개 하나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예. 미니 금종선이야? 어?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최근에 최홍철 그분이랑 같이 촬영을 했어.
안녕하십니까? 네.
최홍철.
네, 그분에서.
아, 강력한 데 또 나가셨네요, 또.
맞습니다. 네.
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28살입니다.
28살. 팩이 강력할 텐데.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이제 종선이는 앉아서 쉬고 있고, 같이 이제 한번 리뷰 한번 해볼 건데, 준비됐나요?
아, 쉬고 있고.
네, 준비 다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럼 여기서 제일 안 팔린 차가 뭐예요?
제일 안 팔리는 차라고 이제 말씀드리기 조금 곤란드릴 수 있는데 이제 다루기 약간 힘든 차 이렇게 <laughs> 조금 말씀을 드리는 게, 네.
힘들다. 힘들다. 그래, 막 해, 형. 하고 싶은 거 다 해. 얘한테.
나 벌써 예상하는 게 있어.
아무래도 조금 다루기 힘든 거라고 하면은 이제 많이들 아시겠죠. 이제 맥라렌도 있을 거고 애스턴 마틴도 있을 거고.
저기 그 A1에 처음에 왔을 때 제가 그 내 드림 카라고 했었던 애스턴 마틴 DBS가 지금 3, 4년이 지난 지금도 저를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야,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야, 이게 사실 애스턴 마틴이 정말 멋있는 차거든요. 완전 제 스타일이고 제임스 본드의 차 아니겠습니까? 근데 저 같은 이런 취향을 갖고 있는 사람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 참 아쉽기는 한데 일로 쭉 오시다 보면은 야, 이거 본인이 이렇게 앞으로 열리는 것 자체가 기가 막힌 거거든 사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애스턴 마틴 DBS 5.10 슈퍼제레라 모델입니다. 그래서 일반 애스턴 마틴 DB11보다도 훨씬 더 고성능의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거 제가 한 3, 4년 전에 봤어요.
네.
제가 봤을 때 타이어가 백화 상태가 지금 되고 하고 있어. <laughs>
<laughs> 아직 타이어의 수명 자체로만 봤을 때는 아직 괜찮습니다.
야, 보호해버리네.
네. <laughs> 보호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느낌상 그렇다는 거죠. 예.
보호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근데 이거 지금 15,000km밖에 안 탔단 말이야.
네, 맞습니다.
완벽하거든요, 진짜.
네.
너무 예뻐. 근데 왜 안 팔리는 것 같아, 애스턴 마틴은?
일단은 애스턴 마틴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감가가 많이 된다 이런 이미지가 좀 많이 있고 딜러사도 이제 계속 막 교체가 되고 이러고 있다 보니까 지금 네.
그치. 애스턴 마틴이 여러분들 정말 멋진 브랜드거든요. 근데 망하고 회생하고 망하고 회생하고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그런 이제 회사고, 국내에서는 기흥 인터내셔널이라는 그런 이제 회사가 애스턴 마틴을 갖고 있었어. 근데 지금도 갖고 있나요?
네.
딱.
지금 수원 쪽으로 이제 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기흥 인터내셔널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 브랜드거든요. 제가 썰이 하나 있는데, 기흥 인터내셔널 애스턴 마틴에서 저를 이제 초대했어요. 서킷에 초대했는데 어떤 빨간색 그 스포츠카가 쫙 오는 거야. 딱 이제 슈트를 입고 내리는데 엄청 멋있는 아저씨예요. 근데 딱 슈트를 허리에 딱 묶어.
아, 네.
옆에서 누가 달려오더니 하이바를 벗겨줘. 아, 저 사람 개간지네 이랬는데 갑자기 하이바랑 글러브를 다른 걸로 끼더니 바로 파네갈레, 두카티 파네갈레 V4를 갈아타고 가는 거예요.
와.
저거 뭐야? 나 속으로. 이 새끼 뭐지 저거? 이 생각했지. 근데 알고 봤더니 기흥 인터내셔널의 회장님인 거예요.
아.
와, 진짜 간지나게 산다라는 생각을 그때 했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 기흥 인터내셔널의 애스턴 마틴, 맥라렌, 두카티, 그리고 할리 데이비슨이 있어요. 전부 다 비주류예요. 예, 미안한데. 근데 내가 너무 사랑하는 브랜드들, 진짜 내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그런 브랜드들이 기흥 인터내셔널에서 전부 다 취급하는 브랜드였는데 볼 때마다 좀 아쉬워. 일단 이게 가장 오래됐다.
네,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제일 오래됐습니다.
아, 제일 오래됐다.
네, 맞습니다.
아, 악성 재고다.
악성 재고입니다.
듣기 쉽게 표현하면 구독자들이 좋아해요.
<laughs> 맞습니다.
악성 재고였다. 하지만 너무 아름다운 차다. 여러분들 이거 지금 감가 이빠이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얼마? 홍보 한번 해요.
지금 1억 8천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야, 1억 8천만 맛있다. 와, 1억 8천만이면 4884요.
<laughs>
내 차 살 때 최저가 비교 견적 제공해주지. 실시간 재고 정보와 즉시 출고까지. 이러니 KCM이 추천하지. 대한민국 automobility number one 타타랩.
아, 여기 보니까 피스타도 있네요. 피스타. 페라리 488 피스타 스파이더인데, 아, 일단 피스타 같은 경우 인사되는 차죠. 제가 이제 488 스파이더 갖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488 스파이더의 아주 고성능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면은 보닛도 이제 밑으로 푹 꺼진 형태를 갖고 있고, 아래쪽에서도 에어로가 이제 잘 들어갈 수 있게끔, 차량을 앞에서 눌러줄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많은 곳에 body kit이 많이 설정이 되어 있어요. 이거 지금 6억 5천이에요?
네, 맞습니다.
아, 1600km구나.
네.
완전 이거 신차네. 이거는 진짜 주인 나타나면 진짜 좋아하겠다. 옆에 있는 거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옆에 SF90 스파이더입니다.
와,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진짜 이뻐요. SF90이 정말 이쁜데 막상 살려고 하면은 사람들이 좀 안 사는 차.
장단점이 명확합니다, 이제.
배기 소리가 아주 후져가지고 이게 사실 요거 살 바에는 진정한 매니아는 요걸 사는 느낌인 거죠, 사실상.
<laughs> 맞습니다.
이거 자연흡기 아니죠?
지금 V8 하이브리드입니다.
하이브리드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입니다.
하이브리드를 안 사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게 자연흡기 쫙쫙 빨아들이는 걸로 사지. 어떻게 보면 488도 좋지만 또 458도 매니아가 또 훨씬 굳건하잖아요, 사실.
아, 맞습니다.
배기 소리는 458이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그래서 끝이지 뭐, 진짜.
midship의 이제 지금 자연흡기의 지금 마지막 모델이니까.
아, 기가 막히죠, 진짜. 그래서 점점점 이제 자연흡기가 이제 모델이 환경 규제나 이런 것들 때문에 없어지는 지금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점점 나올 수밖에 없긴 하지만 디자인만큼은 정말 역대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멋있죠. 그 다음에 요거 애스턴 마틴 또 있네. <laughs> 애스턴 마틴 또 있네.
애스턴 마틴 또 있습니다. 이 차량은 그래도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야, 이건 밴티지.
이거는 밴티지 V12 파이널 에디션 모델입니다.
응. 파이널 에디션.
네.
원래 그 매해가 지나갈 때마다 애스턴 마틴에서 파이널을 자꾸 붙여요. 할리도 그렇고 <laughs> 두카티도 그렇고 이게 조금 이제 그런 게 있는데 요거는 조금 이제 디테일들이나 디자인이 훨씬 더 과격하긴 하네요.
네, 이런 에어로적인 모습도 그렇고, 네.
너무 멋있어. 애스턴 마틴이 조금 아쉬운 게 지금 세대는 제가 봤을 땐 진짜 완벽하게 디자인이 나왔거든요.
네.
이 전 세대가 조금 그 실내 때문에 이게 진짜 아까워.
기존의 레이아웃을 조금 유지하려고 하는 그 헤리티지 때문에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아, 그니까는. 근데 신형은 진짜 완벽하거든요.
네.
그 기가 막힌데 요 디자인은 조금 이제 이쁘긴 이쁘지만 신형이 너무 이제 비교가 되면 그게 좀 아쉽기는 하지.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배기 소리 한번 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들려주세요. 들려주세요.
네.
예, 들려주세요. 야, 1100km 탔는데 4억 5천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소리가 너무 예뻐서 이거는.
야, 또 이 에어로 때문에 차 문 열리는 것도 이제 안쪽으로 매립 형식이야, 다. 예. swan door가 왜 있어요?
스완도는 죄송합니다. 공부하겠습니다.
이런 식 밑에 보도블럭이 있으면은 그것과 데미지가 되지 않게끔 위로 살짝 올라가는 그 용도입니다.
<laughs> 분명히 있습니다.
예, swan door가. 자, 봐주시죠. 아, 실내 그래도 기가 막힌다.
네.
소리가 너무 약해. 들려주세요. 한번 밟아주세요, 한번. 오! 야, 질질 새. 요. 오유, 씨. 야. 오. 오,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나 깜짝 놀랐어. 바로 소리 때문에 옆에 있는 지금 경보가 울릴 정도로 엄청난데, 제가 사실 V12기통 아니면 V8기통만 타요. 닷지 챌린저, 페라리, 롤스로이스 12기통, 벤틀리 뮬산 8기통, 에스컬레이드 8기통, 페라리 8기통 다 그런 류만 타는데 이거 배기 작업 안 돼 있죠, 지금?
네. 롤스로이스. 네. 안 돼 있습니다.
안 돼 있는 순정이죠. 딱 들어보면 알아요. 배기 작업 안 돼 있는 순정이라서 저는 너무 약한데? 제 표정에서 아마 읽으셨을 거예요. 근데 와, 밟자마자 아가리에서 그냥 침이 질질 새면서 그냥 이거 봐봐, 이거 집 봐봐 지금. 와, 질질 쌌어.
연소가 잘 되고 있다 이런 느낌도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 정도로 엄청나게 이제 소리가 완전 하이형. 이게 12기통의 사실 특징이거든요. 8기통 같은 경우는 걸걸걸걸 이런 느낌인데 12기통부터는 완전히 찢어지는 듯한 그런 소리가 나요. 그래서 그 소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죠. 진짜 멋있다, 소리가.
진짜 한번 들려드리고 싶었었어요.
와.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저희 차량 판매가 잘 될 겸 홍보도 할 겸 해서 정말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응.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응. 일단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트가 완전 버킷이에요. 일반 애스턴 마틴 같은 경우는 버킷 시트가 들어가지는 않아. 세미 버킷이야. 하지만 이 모델은 고성능 버전이기 때문에 완전한 버킷 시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90kg 넘어가는 사람은 곱추로 타야 된다. 하지만 코너링을 할 때는 정말 완벽하게 내 몸을 딱 잡아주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죠. 자, 여기 보면 진정한 마이바흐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정한 마이바흐인데 사실 마이바흐 하면 세계 3대 명차 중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 세계 3대 명차라는 그 수식어는 바로 이 마이바흐 6263 때문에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 모델이야말로 진정한 마이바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순정 투톤에다가 정말 이제 멋있는 모델인데 이 마이바흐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run flat이라고 해서 천장이 완전히 까지는, 제일 유명한 이 차를 운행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 DJ 칼리드. 안에가 완전 실내 all white에다가 천장이 이제 싹 soft top 열리는 거 있거든요. 이거 한번 제가 이제 영상 한번 넣어드릴게요. 기가 막힙니다. 럭셔리의 사실 끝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long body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의 사실 뒷열이에요. 제 그 벤틀리 뮬산보다도 훨씬 넓습니다. 마이바흐는 현 시대에서 느낄 수 없는 고급스러움이 진짜 있기 때문에 비교 자체가 안 돼요. 야, 이거는 거기다 개별 독단이네. 야, 이거는 이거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
와, 와, <laughs> 여러분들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게 사실. 제 그 벤틀리 뮬산 long body도 정말 긴데 이게 발끝이 살짝 닿기는 하거든요. 이거는 아예 안 될 정도로 정말 넓고 실내도 정말 깔끔하고 TV는 뭐 당연히 싸제로 이렇게 달아놨지만 스피커도 이렇게 세팅해놓고 진짜 회장님 타던 거네.
네, 맞습니다.
정말 멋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상태 좋은 사실 마이바흐는 거의 요즘 찾기 힘들다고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이런 이제 우드 자체가 요즘 나오는 그 우드의 퀄리티는 아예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완전 고quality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뒷자리를 한번 눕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엄청 많이 누워집니다, 뒷자리가.
누워볼까 한번? 야, 기가 막히네. 벤틀리 뮬산보다 훨씬 시트 착장감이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고, 그리고 여기 한 가지 또 재밌는 점이 있는 게 뭐냐면은 천장입니다. 천장. 천장이 어떻게 되냐면은, 아, 이거다, 이거. 천장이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를, 자, 이게 지금 나온 지가 20년이 넘은 차량이거든요. 근데 요즘에서 조금 이제 하고 있는 여러 브랜드들에서 요즘 들어서 이런 것들을 on/off를 되는 것들을 지금 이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앞서간 그런 이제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에도 이제 다 파티션이 나눠져 있어서 앞에 기사와 이야기할 때 바로 이 안에 있는 전화기로 얘기를 합니다. 전화기로. 그럼 전화기나 뭐 볼륨 이런 것들로 앞에와 이제 소통을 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말도 안 되게 어마어마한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야, 기가 막히네 이거 진짜. 이런 것도 와, 이거 닫히는 거 봐라. 기가 막힌다. 이런 게 사실 고급이거든요. 요런 느낌이 고급인 거야. 요런 게 경박하지가 않잖아요. 야, 기가 막히네.
소재나 이런 마감이 진짜 하나도 아끼지 않았다, 이런 느낌을 볼 수 있어요.
말도 안 되지. 기가 막히지 진짜. 와, 사실상 진정한 마이바흐는 바로 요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데 또 이동해 보시죠. 사실상 제가 이제 구입하려고 하는 차가 무려 여기에 세 대나 있습니다. 바로 팬텀입니다. 롤스로이스의 가장 이제 플래그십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냄새도 좋아. 야, 이거 뭐 기가 막히네. 오, 코치도 기가 막힌다. 제 방향성 완벽하게 정해졌습니다. 팬텀을 가야지 직성이 풀릴 것 같아요.